그러면 자동으로 자막이 삽입됐어요. 어, 정확하지 않나요? 너무 신기하죠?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오늘은 무료 동영상 편집 앱인데 라이브 동영상이 되면서 거기에 자동으로 자막까지 삽입되는 역대급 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동영상 편집 앱이라고 해서 영상 위에 워터마크가 찍히거나 어떤 소스를 추가할 때 유료 결제를 유도하는 그런 앱이 아닙니다. 어떻게 이런 앱이 무료일 수 있는가? 네이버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모바일 앱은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인데요. 아직도 이 앱이 라이브 방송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편집까지 됩니다. 라이브 방송은 다음 영상 때 다시 자세히 소개해드리고요. 오늘은 편집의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셔서 검색을 눌러보세요. 프리즘을 검색하시면 검은 아이콘이 나옵니다. 설치하시면 되겠는데 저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열기 누르면 먼저 로그인하라고 나오죠. 이 네 개의 계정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계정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구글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레디하면 라이브 영상이 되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거고요. 밑에 보면 세 가지 모드가 나옵니다. 비디오, 포토 있는데 비디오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편집을 시작하기 전에 워터마크를 제거하시려면 오른쪽 상단에 터치 누르신 다음에 여기 톱니바퀴를 눌러보세요. 워터마크 숨기기 활성을 누르셔야 영상 위에 워터마크가 찍히지 않습니다. 이 왼쪽에 요 버튼을 누르시면 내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는 줄넘기 영상을 좀 갖고 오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이거, 이거 순서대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추가 눌러볼까요? 오른쪽 상단에 편집을 눌러보세요. 순서대로 나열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할 때 제일 먼저 뭐부터 하시죠? 컷 편집부터 하시죠. 컷 편집할 때 먼저 순서를 정하셔야 되는데 순서가 잘못됐다 그러면 중간을 길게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세 가지 클립이 있죠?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옮길 수 있습니다. 얘를 다시 저는 가운데로 옮기기 위해서 길게 누르면 예, 세 가지 탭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 중간으로 왔고요. 자, 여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위가 있죠? 예, 가위 누른 다음에 요 점선 버튼 있죠? 요 누르시게 되면 클립이 한 클립이 두 개 클립이 됐습니다. 앞부분이 필요 없죠? 앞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그 다음에 휴지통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복사하려면 플러스 누르시면 되겠죠? 저는 복사할 거가 아니기 때문에 휴지통 버튼 누르시고요. 그럼 다시 한번 플레이.
다시 분할 누르고 이 부분이 선택되어 있죠? 휴지통 누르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들 자르시면 좋겠습니다. 중간 자를 때는 마찬가지죠? 원하는 지점 정한 다음에 분할하시면 되는데, 정교한 작업하실 때 손가락을 이렇게 음, 펼치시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예전에는 이 기능이 없어서 굉장히 불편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진짜 정교하게 컷 편집을 할 수 있어요. 분할, 또 중간 여기까지 분할 누른 다음에 여기를 없앨 거기 때문에 휴지통 누르셔서 컷 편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필요한 분들을 다 제거하고 순서를 맞추면 좋겠습니다. 다 했다면 체크. 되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열네 개 메뉴들이 쭉 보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눌러보면 여러분들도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저는 먼저 전환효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환효과는 이 네 번째 버튼인데요. 전환효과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다음에 플레이 누르면 fade, dissolve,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위로, 아래로 되어 있는데 저는 오른쪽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체크. 그래서 이 뒤에도 이 경계선에도 선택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페이드 하시면 좋겠습니다. 체크. 중간 부분만 확대한다면 다시 분할 누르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분할 누르고 여기서 크롭 확대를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 다리만 보여주게 할 겁니다. 이렇게요. 체크. 그럼 이 부분만 플레이 누른 다음에 네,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 부분만 속도를 빠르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보이시나요? 여기 터치한 다음에 이 배속으로 할 건지 삼 배속, 사 배속 할 건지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돌리기도 있습니다. 되감기 뒤로 가는 거죠. 저는 두 배 정도로 선택한 다음에 체크할까요? 클립이 줄어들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해서 어떤 분위기에 컬러 필터를 정할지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컷 편집하기 전에 먼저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이 부분이 이렇게 좋나요? 그럼 너무 많다면 다시 누르시면 예, 퍼센티지를 정해서 영 퍼센트, 백 퍼센트에서 너무 과하지 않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완료, 체크. 음악을 집어넣을게요. 음악. 여기 음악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너무 좋은 거는 상업용 무료 음악이에요. 마음대로 써도 되는 것들이죠. 하지만 이 음악을 다른 앱에서 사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액션에서 요게 좋더라고요.
스포츠와 맞지 않나요? 추가 눌러볼까요? 체크. 재생해볼까요? 플레이. 제 목소리가 안 들리죠? 볼륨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아니라 스피커. 여기에 나레이션을 크게 하고요. 음악은 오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그 외에도 그냥 줄넘기만 하면 굉장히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피커 옆에 영상 효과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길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길게 누른 만큼 이 효과가 있습니다. 또 여기까지. 만약에 효과가 필요 없다면 체크한 다음에 휴지통 누르시면 되겠죠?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죠? 여기까지 영상 효과 좋고요. 체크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손가락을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런 애니메이션들이 나옵니다. 여기를 눌러볼까요? 그리고 손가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와, 멋있지 않나요? 또 굉장히 다양한 효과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에 맞는 효과를 집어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어떨까요? 와우. 터치. 됐죠? 체크. 하나씩 눌러보면 되는데 저는 이 자막보다 요 씨씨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앞부분에 제 멘트가 나오죠? 씨씨 눌러볼게요. 그리고 자막 추가 눌러볼게요. 그리고 클로바 자동 자막 선택한 다음에 현재 클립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자막이 삽입됐어요. 플레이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한 번도 걸리지 않고 줄넘기 몇 개나 하시나요?
정확하게 맞았죠? 근데 두 줄이 됐죠. 한 줄로도 바꿀 수 있고요. 자막 스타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 볼까요? 그럼 나누기 있죠. 문구를 선택하면 이렇게 테두리가 나오는데 이 테두리 선택한 다음에 나누기 완료 누르면 두 줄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영상을 터치하시면 돼요. 자, 해볼까요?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은 한 번도 걸리지 않고 줄넘기 몇 개나 하시나요?
속도가 맞지 않았죠? 여기 자, 손가락으로 좀 확대하고 뒤에 있는 거를 나오게 하겠습니다. 플레이 누를까요?
여러분들은 한 번도 걸리지 않고 줄넘기 몇 개나 하시나요?
와우, 좋아요. 근데 이 자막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죠? 이거 누르면 열다섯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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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폰트도 상업용 무료 폰트입니다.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되는 거예요. 어떤 스타일이 좋을까요? 이게 좋을까요? 완료 눌러볼까요? 체크. 이 정도까지 하고, 그럼 뒤에도 제가 말한 부분 있는데 자동 자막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씨씨 자막을 추가하세요. 클로바 자동 자막, 현재 클립 분석. 어떻게 적용되는지 플레이 해볼까요?
줄넘기 하면 어김없이 신호가 옵니다. 지금 팔백삼십 개 했는데.
어, 정확하지 않나요? 너무 신기하죠? 자, 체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해 볼까요? 오른쪽 상단에 저장, 그리고 저장. 제가 프리즘으로 편집한 영상 잠깐 보시겠어요?
어, 여러분들은 한 번도 걸리지 않고 줄넘기 몇 개나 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지 마시고 반드시 설치하셔서 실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프리즘으로 라이브 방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